영남과 전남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오늘도 폭염이 이어지겠는데요. 밀양의 한낮 기온이 35도까지 오르겠고 광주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도 29도까지 오르는 등 더위가 전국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햇살이 강한 만큼 오늘 자외선 지수 전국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동해안 일부 지역은 위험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덩달아 대기 중에 오존 농도도 전국적으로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점차 흐려지기 시작하면서 오후에 제주도에 비가 시작되겠고요. 밤이면 비가 전국 곳곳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금요일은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다 밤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되는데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다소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지금 전국에 가끔 구름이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의 하늘 쾌청하겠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는 하늘이 뿌옇게 보이겠습니다. 오늘 부산과 울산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종일 나쁨 수준 보이겠고 대구와 충북 그리고 전북 지역도 오전 한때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 기온입니다. 서울이 18.5도, 대구 21.1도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강릉의 한낮 기온이 26도, 서울이 29도, 광주와 대전 32도, 청주와 춘천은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고 해상에도 안개가 무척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